Come, come. Let's go. Come here, come here, come here. 나보다 빨리 오면 안 되죠? 친구야, 먹고 싶은 거 뭐야? 보쌈? 오징어 보쌈 먹고 싶어? 친구 똥 싸? 빨리 와. Come here. Come on. 내 그림자 좀 안 나게 할 수 없나? 아씨. <clears throat> 친구야, 관악산 온 느낌 어때? 좋아? 좋지? 여기를 이제 알프스가 같이 바꿀 거야, 내가. 알프스 산 같이 딱 바꿔가지고 관광객 한 500만 명 유치를 해야지. 진짜 그거 애견들도 놀 수 있게 여기다 만드는 거야. 괜찮지? 그거 리조트 같은 것도 하나 만드는 거야. 그래가지고 관악산 기운을 받게 리조트를 만드는 거지. 관악 리조트. 관악 리조트 만들어야겠다. 거기서 이제 온천도 즐길 수 있고, 그거 뭐야, 수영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잠도 잘 수 있고, 이렇게 하는 거지. 그리고 그 리조트는 개인 소유 안 하고 관악산 소유 해가지고 매출 나는 거 다 관악산이 가지게 하는 거지. 아, 친구는 딱 이 정도가 나은 것 같아. 저 옷을 벗기잖아? 좀 뚱뚱해가지고 좀 흉측해. 친구야, 너만의 모험 이야기를 보여달란 말이야. 나 보지 말고. 너가 주인공인데 왜 나를 의식하냐고. 그러지 말라. 그러지 말란 말이야. Come here. Come, come. 집중하지 말고 딴 데 눈 팔지 말란 말이야. 알았어? 배우야 너는. 알았어? 배우. Actor, actor 배우. 가자. 가자.